예, 어, 예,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전장연이 오늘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삼 호선을 멈춰 세웠습니다. 사월 십삼일 한 방송사에서 저와 만나서 두 시간 삼십 분에 달하는 시간 동안 장애인 정책에 대한 토론을 진행했고, 또 인수위 차원에서도 장애인 관련 정책을 최근 발표했음에도 다시 본인들의 주장만이 옳다고 하며 서울 시민의 출근을 볼모로 잡은 것은 다시 한번 비문명적인 연좌를 수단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장애인 정책에 관해서 의견을 나누고 토론하는 자리라면은 제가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 삼 호선을 멈춰 세우고 시민들을 투쟁의 대상으로 삼는 양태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당장 중단하십시오. 아, 그리고 내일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양당 간의 합당을 공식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한 전국위원회가 개최됩니다. 그런데 양당의 합의안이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권은희 의원이 국민의당 원내대표직을 이용하여 검수완박 관련 사 당 원내대표 회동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검수완박과 관련해서 국민들의 분노가 큰 상황 속에서 국민의당의 이름으로 검수완박 관련 회동에 참석해서 국민의힘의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은 합당 정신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현재 국민의당의 상황 내에서 권은희 의원은 검수완박에 대한 의견을 대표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개인의 소신을 피력하기 위한 방법이라면 지금 당장 탈당하고 합당에 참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선거 사십여일이 지난 상황에서 이제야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선거 사무만을 공정하게 다루라는 취지로 운영되는 선관위가 사전투표의 수요를 파악하는 데 실패하고 절차적 문제 위험 요소를 살피는 데 실패하여 대선 과정 중에 상당한 혼란을 초래하였습니다. 지방선거가 사십여일 남은 상황 속에서 선관위원장, 상임위원, 사무총장이 공석이 된 상황에서 지방선거를 치르게 된 중앙선관위는 대선 사전투표 과정에서 입은 불명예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국민의 신뢰를 받는 기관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선관위가 신뢰를 회복하는 길을 걷기를 기대하겠습니다.